코수술하고 왔더니 피가 줄줄줄. 아파!
열두 시 이십육 분 밤. 꽤 아픕니다.
이 차 일어난 지 두 시간 정도 됐는데 눈이 굉장히 많이 부었어요. 눈물이 계속 고여요.
여기 왼쪽 눈에 멍이 들었어요. 이따 열한 시 반에 병원 가야 되는데 두렵습니다.
소독 다 하고 내려갑니다. 내일은 솜 뺐대요. 소독을 하고 병원에서 왔는데 피가 흐르네. 뭐 먹을 때는 그냥 불편해서 잠깐 떼고 먹어요. 밥은 쉐이크입니다. 귀가 양쪽 귀 크기가 지금 달라요. 너무 아파요. 여기 오른쪽 멍 들어서 너무너무 아파요. 안녕. 삼 일차. 지금 눈을 뜰 수 없을 정도로 눈이 부었어요. 이게 어제 병원 가서 물어봤는데 여기 뼈, 여기 골절해서 눈이 멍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. 지금 너무 힘들어요. 나 진짜 다시는 성형수술 안 할 거야.
너무너무 시원합니다. 콧구멍에 들어오는 바람의 강도가 달라요. 아, 코로 숨 쉰다는 건 행복한 거였어.
지금 솜을 빼고 집에 왔습니다. 오는 길에 버스에서 너무 추워서 이게 코가 막혀버린 것 같아요. 아까 되게 숨 잘 쉬어졌는데 지금 좀 숨쉬기 힘들어요. 아침보다 살만합니다. 아휴. 사 일차예요. 보시다시피 볼살이 아주 빵빵합니다. 아직 이렇게 눈에 멍이 있는데 그래도 어제보다는 덜 아픈 것 같아요. 근데 코가 너무 풀고 싶어요. 솜을 뺐는데 입으로 아직도 숨을 쉬어야 되는 상황이에요.
안녕. 오늘은 오 일차예요. 오 일차 맞지? 네. 완전 조금 숨쉬기가 편해졌고요. 근데 여기 이 노란 거 뭐라 그러지? 소독약 노란 게 이제서야 보여요. 계속 안 보이다가 이렇게 보면 유분 때문에 스티커도 이렇게 다 됐어요. 이거는 지금 약 발라서 번쩍번쩍한 거예요. 아직도 코로 숨쉬긴 조금 힘들긴 한데 왔다 갔다 하면서 숨쉬고 있어요.
눈 멍은 양쪽 다 이렇게 들어서 아직 안 없어지고 있습니다. 볼도 여전히 빵빵해요. 그래도 진짜 살만해진 것 같습니다.
안녕. 오늘은 오 일차. 보시다시피 부목이 없는데요. 이게 부목을 제가 뗀 게 아니라 아침에 일어났는데 부목이 팔에 뭐가 걸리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봤는데 부목이 딱 손에 있어서 너무 깜짝 놀래가지고 거울을 후다닥 봤는데 떼져 있더라고요. 지금이 너무 새벽이어가지고 일단 저 담당 실장님한테 카톡을 드렸는데 언제 읽으실지 모르겠지만 이걸 지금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감이 안 와요. 지금 메기같이 생기긴 했거든요. 그래서 조금 부어가지고 뭐 근데 이게 막 엄청 높아진 건 아닌 것 같아요. 보니까 제가 그랬거든요. 거기 원장님이 피부 두꺼워서 높이 못한다고 그 말을 시-, 현실적으로 해서 여기서 한 거긴 한데 일단 붓기가 빠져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지금 메기같이 생겨서 아, 원래 내일이 실밥 푸는 날인데 조금 걱정이 되긴 하네요. 병원에 가서 겉에 실밥을 다 떼고 왔습니다. 지금 안에 이렇게 하얀 거는 속실밥인데 이 속실밥은 다음 주에 뽑는다고 합니다. 겉실밥 뽑는데 되게 아팠거든요. 그래서 속실밥이 너무너무 걱정돼요. 지금 이렇게 매직 네임펜 이거 된 거는 클렌징 크림으로 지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붓기가 다 안 빠졌대요, 지금. 당연한 말이지만. 그래서 지금 여기 앞이 너무너무 부어가지고 진짜 메기 같아요.
여섯 배나. 엄청 보네.
정확히 일주일이 지났습니다. 옆에서 보면은 뭔가 콧대가 있는 것 같은데 앞에서 보면은 예전이랑 비슷한 느낌.
안녕. 오늘은 수술한 지 십일 일차입니다. 한동안 제가 바로 출근을 해가지고 영상을 못 찍었어요. 지금 코 상태는 이렇고요. 붓기가 아직 다 빠지진 않았지만 그 수술했을 때에 비해서는 굉장히 지금 많이 빠졌어요. 겉실밥은 떼고 지금 요 코 안에 속실밥만 지금 남아있는 상태고요. 어, 십사 일차 되는 날에 속실밥을 빼러 갑니다. 코가 살짝 막힌 것 같긴 해요. 느낌이 뭐 건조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요즘엔 가습기를 켜고 자고 있습니다.